안녕하세요, 글로벌오토뉴스 원성동입니다. 오늘은 아이오닉 파이브 부분 변경 모델이 출시가 돼서 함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외관 디자인의 변화는 그렇게 크지 않지만 배터리 용량이 늘어나면서 주행거리가 늘어났고요. 그리고 특히나 실내의 변화가 정말 마음에 드는 모습을 변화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번 차근차근 변화된 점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보죠. 일단 전면부 디자인에서는요, 범퍼 하단의 디자인이 좀 변경이 됐습니다. 기존에는 상당히 좀 가운데가 이제 솟아 올라와 있는 큰 형태의 이 범퍼 하단부를, 범퍼 하단부를 좀 볼 수가 있었는데요. 그것이 좀 수평 형태로 좀 정리가 되면서 전면부 인상이 조금 더 깔끔해진 인상입니다. 확실히 변화된 디자인이 조금 더 좋아 보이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시승 차량은 십구 인치 타이어가 장착이 되고 있습니다. 올 시즌 타이어고요. 이삼오 오알 십구 인치 타이어, 미쉐린 타이어입니다. 최대 이십 인치까지 장착이 될 수가 있는데요. 휠 디자인이 십구 인치 휠은 좀 이러한 디자인이 이러한 디자인의 휠이 좀 적용이 되고요. 휠 디자인도 기존보다 조금 더 깔끔한 인상, 그리고 좀 공력 성능을 아무래도 신경 쓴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력 성능을 신경 쓴 부분이 바로 한 군데서 더 드러나는데요. 바로 이 디지털 사이드 미러입니다. 기존에는 흡사 그 레고의 조각 같은 형태의 약간 투명한 형태의 디지털 미러 디자인을 보여줬었는데, 그것이 조금 더 얇은 크기, 좀 작은 면적이 좀 작은, 바람에 닿는 면적이 좀 더 좁은 이러한 슬림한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반가운 변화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비상등을 켰을 때 이렇게 다섯 개의 조명이 깜빡거리는 것도 아이오닉 파이브 디지털 사이드 미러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뒤쪽에 보면은 이렇게 디지털 카메라가 위치해 있는 거 볼 수가 있고요. 뭐 차량의 디자인, 휠베이스 뭐 전혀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보고 있는 기존의 탄탄한 이미지의 이 아이오닉 파이브 디자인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긴 휠베이스 때문에 뭐 실내 공간이 넓은 것은 많은 분들이 경험하셔서 잘 아실 것 같고요. 이 때문에 조금 사실 이 회전 반경이 크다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차량의 후면부로 가보면 후면부의 디자인의 변화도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하단 쪽 범퍼 하단부의 변화 이 정도만 볼 수가 있고요. 특히 그 소비자들의 많은 피드백이 적용 반영된 리어 와이퍼도 이번에 달라진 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기존에는 이 루프를 타고 흐르는 바람을 통해서 이 뒤쪽에 있는 물방울을 뭐 제거한다라는 컨셉이긴 했는데 실제로 그렇게 잘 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처럼 사실 조금 먼지가 쌓여있는 상황에서는 와이퍼가 정말 꼭 필요하죠. 입으로 후후 불어서 이러한 먼지를 날리기는 좀 어려우니까요. 그래서 와이퍼가 이제 적용이 돼서 편의성을 더 높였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의 디자인은 지금 봐도 정말 멋지죠. 이 픽셀 형태를 형상화한 다부진 형태의 이 전체적인 라인, 이런 것들을 보면은 삼 년 전에 출시됐던 차량이 맞나 싶을 만큼 지금 봐도 정말 세련됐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러한 형태의 전기차가 글로벌 시장에서 봐도 참 찾기 힘들죠. 정말 멋진 디자인의 차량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나 더 많은 변화를 보여준 이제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실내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실내 공간의 변화가 정말 마음에 드는데요. 단순하게 디자인이 변한 것뿐만 아니라 운전자의 편의성, 탑승자의 편의성을 고려한 변화, 이런 변화라는 점에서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도어 쪽에는 디지털 사이드 미러 적용된 화면 나와 있고요. 이 화면은 다시 각도가 뭐 조절되진 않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넉넉한 공간, 컵홀더 마련되어 있고요. 시트 역시 몸을 잘 잡아주는, 그리고 허리 지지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종아리를 지지할 수 있는 부분도 확장할 수 있는 이 컴포트 시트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전기차 충전하면서 쉴 때 정말 도움이 되는 기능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기존에는 two spoke 구조였는데 이번에는 쓰리 스포크 구조로 바뀌었습니다. 차량의 디스플레이 주변도 기존에는 이제 흰색 컬러에 마감이 되어 있었는데 그것이 좀 검게 되면서 오히려 더 훨씬 더 깔끔해진 인상을 받게 됩니다. 흰색을 좀 도드라지는 부분이 있었죠. 그리고 현대차 그룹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적용되어 있는 점도 동일하고요. 뭐 아이오닉 주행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기존 모델을 구매하셨던 분들이라도 당연히 업데이트를 통해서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두드러지는 기능으로는 이제 전기차기 때문에 이브이 모드가 따로 있고요. 여기서 잔량이라든지 주변의 배터리 충전소, 그 다음에 배터리 컨디셔닝 모드, 이 모드를 사용하게 되면 이제 급속 충전을 하기 전에 이 모드를 사용하게 되면은 배터리 온도를 올려서 좀 급속 충전에 최적화된 상태로 미리 차량의 컨디션을 맞추게 됩니다. 일반적인 충전소를 방문하는 거라면 뭐 이 기능을 활성화시키지 않아도 되겠지만 현대차의 급속 충전소죠. 이픽 같은 것을 방문하는 경우에는 사용하시면 조금 더 빠르게 충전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미 배터리 온도가 최적화가 되어 있다는 메시지가 나오고 있고요. 뭐 충전의 설정이라든지 현재 전력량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에어컨을 켠 상태인데 공조 쪽에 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전자장치 쪽에 이십사 퍼센트, 구동계 쪽에 십일 퍼센트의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다라고 표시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는 그동안에 이제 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면서 소프트웨어 개선이 계속 이루어졌거든요. 특히나 이 배터리 매니지먼트 쪽에 있어서 상당히 좀 좋은 개선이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장치를 작동시킬 때나 아닐 때 전력차가, 그러니까 사용 가능한 주행거리가 여기 같이 표시가 되고 있는데 이 주행거리가 크게 줄어들지 않거든요. 이런 것들이 잘 조율된 이 배터리 매니지먼트 시스템 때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외에도 뭐 연비 정보 같은 것, 전비 정보 같은 것, 충전 설정 이런 것들을 이곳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이 시네마 모드로 가보게 되면은 왓챠, 유튜브, 뭐 웨이브 같은 이러한 오티티 서비스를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유튜브로 접속 중이고요. 유튜브 앱 같은 경우는 사실 이 전용 어플리케이션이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피씨 화면처럼 웹페이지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최적화가 되어 있다는 생각은 좀 들진 않지만 그래도 차량 내에서 유튜브를 볼 수가 있고 좀 더 큰 화면으로 볼 수가 있겠죠. 그 외에도 화면 비율을 이렇게 조절하는 버튼들도 있고요. 새로 고침 버튼까지도 따로 마련이 되고 있네요. 네, 그리고 아래쪽으로 오면 물리 버튼이라든지 터치 버튼을 통한 공장지 조작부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특히 이 아래쪽에 컵홀더 주변과 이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가 이쪽에 위치하게 됐습니다. 기존에는 이 아래쪽에 있어서 스마트폰을 좀 두기가 좀 불편한 부분이 있었죠. 그런 부분들, 그리고 컵홀더가 이제 세로 형태로 위치를 바꾼 부분, 거기다가 이 아래쪽에 보면은 버튼류, 자주 사용하는 버튼류들을 위치시키면서 사용성이 정말 편해졌습니다. 이런 점들이 이제 소비자들의 피드백을 반영해서 적용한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아래쪽에 넉넉한 수납 공간, 그리고 이 armrest도 안에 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아래 공간을 좀 더 적극적으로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도 이렇게 작은 수납 공간 마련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기존에는 이 글로브 박스가 서랍 형태로 되어 있었는데 그것이 그냥 일반적인 글로브 박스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이 안쪽이 굉장히 좀 깊은 형태로 되어 있고요. 기존의 이 서랍 형태 같은 경우에는 뭐 보조석에 앉아 있는 경우 무릎이 걸려서 완전히 다 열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텐데 이 부분은 조금 더 덜하겠죠. 무릎을 살짝 내린다면은 깊게 이제 물건을 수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바뀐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디지털 룸미러도 마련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뚜렷한 화각으로 이제 뒤쪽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사실 오늘처럼 조금 밝은 날씨 낮 동안에는 이 반사가 조금 심해서 뒤쪽을 확인하는데 살짝 아쉬운 부분도 있습니다. 야간에 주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아무래도. 네, 그리고 panoramic 선루프 마련되어 있고요. 이제 일반적으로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이 아래쪽에 차량 하부에 배터리가 위치하기 때문에 이 실내 공간의 높이, 머리 공간, 헤드룸에 조금 여유를 가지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panoramic roof를 마련하면서 일반적인 루프보다 좀 더 두께를 좀 두께를 얇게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panoramic roof를 적용해서 머리 공간을 좀 더 여유 있게 만든 것도 그대로 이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이 열 공간인데요. 이 열 공간 역시 뭐 기존과 달라진 부분은 크게 눈에 띄지 않습니다. 시트의 각도도 굉장히 다단계로 조절할 수가 있죠. 거의 뭐 한 구 단계 정도로 촘촘하게 조절할 수가 있고요. 이 부분이 이제 가장 세워져 있는 상태에서는 거의 직각 형태를 보여주고, 눕혀 있는 상태에서는 상당히 편안하게 이 포지션을, 시트 포지션을 가져갈 수 있는 각도로 이제 조절이 됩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C타입 포트 두 개가 마련되어 있고요. 지금 앉아서 보면은 네, 역시나 머리 공간 뭐 여유가 있습니다. 지금 눕혀놓은 상태인데 지금 일 열과 이 열은 컴포트 시트가 마련되고 있지만 이 열은 없죠. 하지만 지금 이렇게 각도를 조절하면 굉장히 편안하게 이동하기 좋은 시트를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일 열 시트와 이 열 시트가 착좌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나 이제 등을 잡아주는 부분이 상당히 좀 좋았는데요. 이 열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허벅지를 지지하는 부분이 상당히 넓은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몸을 상당히 편하게 자세를 잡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앞쪽에는 sunshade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아쉬웠던 부분들을 정말 잘 개선한 실내 공간의 변화라고 생각이 되고요. 특히나 이제 센터 콘솔의 변화가 정말 마음에 드는 부분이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아이오닉 파이브의 주행 성능 알아보겠습니다. 부분 변경되면서 배터리의 밀도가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거기다가 충전 속도도 빨라지면서 전기차로서 사용하기 조금 더 편해진 부분이 있죠. 주행거리도 실주행거리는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늘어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배터리 셀 자체가 늘어난 건 아닙니다. 그래서 같은 공간, 이 하부 공간은 동일하지만 더 많은 전력을 충전할 수 있는 배터리가 사용됐기 때문에 이러한 변화를 가져온 거고요. 배터리 변화도 변하지만 주행성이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뭐 출력은 사실 이전 모델과 동일한 싱글 모터 모델, 지금 시승하고 있는 차량은 싱글 모터 모델인데 이백이십오 마력 출력 발휘하고 있고요. 듀얼 모터는 삼백이십 마력까지 출력이 올라가긴 합니다만 뭐 일반적인 주행에서 이 싱글 모터 모델만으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런데 승차감, 주행 질감은 확실히 개선이 됐네요. 뭐 사실 강성이라든지 뭐 하부에 차음재를 덧댄다든지, 그리고 주파수 감음형 이제 쇼크 업소버를 사용하면서 확실히 주행이 좀 더 차분해졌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기본적으로 탄탄함을 유지하고 있긴 하지만 운전자에게 뭐 충격으로 다가오는 느낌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오히려 노면에 잘 잡고 간다는 느낌을 좀 강하게 받게 됩니다. 댐핑 스트로크, 그러니까 차량의 위아래 움직임 역시 잘 억제되어 있고요. 이런 것들이 정말 정교하게 잘 세팅이 되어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뭐 워낙 그동안 오랫동안 더블유알씨라든지 뉘르부르크링에서 이 아이오닉 파이브라든지 다른 전기차, 뭐 내연기관 차량들도 마찬가지겠죠. 혹독하게 훈련을 하면서, 이런 부분에서 훈련을 하면서 성능을 좀 개선시켜 왔던 부분이 일 년 만에 부분 변경에서도 정말 체감이 될 정도로 차량이 좋아졌다는 것을 느끼게 합니다. 정숙성도 뭐 좋네요. 이전 모델보다 뭐 확실히 좋아졌다 말하긴 좀 어렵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뭐 에이필러에서 들어오는 풍절음이라든지 노면에서 올라오는 이런 소음들, 전기차기 때문에 더 민감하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에서의 잡소리 이런 것들도 들리질 않습니다. 굉장히 조용하고 차분하게 주행을 할 수가 있고요. 조금 이제 속도를 높여서 백 킬로미터를 조금 넘기다 보면은 이제 노면에서 올라오는 타이어 마찰음 이런 것들이 좀 올라오기도 하고, 풍절음도 크게 들리긴 하지만 뭐 일상적인 주행에서 그런 것들을 크게 느끼기 어려울 정도로 조용하게 마무리가 잘 됐습니다. 이 시승 차량은 조금 독특한 옵션 구성입니다. 일단 싱글 모터 모델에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적용이 됐고요. 보스 오디오가 따로 적용이 됐습니다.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구십,
사실 보스 오디오는 음, 그렇게 하이엔드 높은 등급의 보스 오디오는 아닌 것 같아요. 저음에서의 처리가 스피커가 조금 못 받아준다는 느낌을 좀 받긴 하는데, 어, 보스 오디오는 선택의 취향이 될 것 같고요. 이 디지털 사이드 미러 사실 사용해 보면은 한 세네 시간 정도면 충분히 적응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일본에서 만약에 좌핸들 차량들, 우핸들 차량들 주행해 보셨던 분들이라면 처음에는 정말 주행하기 어렵지만 조금 있으면 적응되잖아요. 한 그 정도의 시간이 딱 소요되는 것 같습니다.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구십 킬로미터 고속도로 단속 지점입니다.
이 디지털 사이드 미러를 적용하는데요. 적응하는데요. 어쨌건 넓은 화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자꾸 눈이 이 기존의 사이드 미러 쪽으로 이제 시선이 가는 건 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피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굳이 꼭 적용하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싱글 모터, 듀얼 모터는 조금 선택의 영역이라보다는 이왕이면 듀얼 모터를 선택해서 조금 더 높은 출력의 아이오닉 파이브를 경험하시는 게 조금 더 최선의 선택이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싱글 모터 모델도 주행 모드에서 선택을 해서 스노우 모드가 있습니다. 다행이죠. 겨울에 뭐 눈길에서 자칫 주행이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는 상황도 있겠지만 각각의 traction을 이제 컨트롤하는 이러한 기능들도 있기 때문에 스노우 모드 사용해서 겨울에는 이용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사륜구동이 가능한 듀얼 모터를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요즘 사실 아이오닉 파이브, 뭐 아이오닉 식스, 현대차와 기아의 전기차들이 해외에서 정말 호평을 받고 있는데요. 이렇게 부분 변경 모델을 통해서 정말 세심하게 다듬어진 이 하부 세팅이라든지 주행 질감 이런 것들을 경험해 본다면 분명히 그러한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중국의 전기차들의 품질이 정말 높이, 상당히 높게 올라오면서 경쟁은 더욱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고객 피드백을 반영한 이러한 실내 변화, 그리고 주행거리도 늘고 충전 시간도 줄었지만 가격은 또 동결됐다는 굉장히 큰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이게 단점을 꼽기 어려울 만큼 좋은 상품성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 아이오닉 파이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 괜히 그냥 <laughs> 국내 브랜드이기 때문에 하는 얘기가 아니라요. 실제로 중국에서도 저도 뭐 BYD의 실 같은 차량을 중국에서도 잠깐 시승해 보기도 했었는데 중국의 전기차들의 품질이 상당히 올라와 있다고는 하나 분명히 아이오닉 파이브와는 큰 벽을, 큰 차이를 느끼게 합니다. 어찌됐건 이번 부분 변경을 통해서 아이오닉 파이브는 더 좋은 상품성, 경쟁력 이런 것들을 확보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 가격은 보조금을 받는 경우에 사천만 원대 중후반 정도에서 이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시승으로서의 평가를 떠나서 좀 개인적으로 얘기를 드려도 아이오닉 파이브는 집밥만 먹일 수 있다면 저도 당장이라도 지금 바꾸고 싶은 차량인 것 같아요. 특히나 오랜만에 다시 시승하면서 이 넓은 실내 공간이 정말 우리 가족을 태우고 어디 여행하기에도 정말 좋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주행거리도 한층 더 여유가 있어졌고요. 지금까지 글로벌오토뉴스 원서동이었고요. 저도 다음 영상 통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